잠시 후 오른쪽 이어서 220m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 내려서 걸어가는가 보다.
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사람들 버스에서 내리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우선 여기는 절입구.
이게 하자.
여기서 등산로는 북문으로 가.
땅이 이렇게
주차장이 되게 많네. 도당원 가는 길. 물 있다.
여기 우리가 봐봐. 그 사이에.
흐른다.
야, 이 가물에도 저도 가뭄에 물이 있네.
너무 쫄쫄쫄이다. 차갑나?
차갑지도 않은 겨울에 물 있는 게 어디야. 이 돌틈으로 다 물이야.
여기 와봐.
여긴 가을에 단풍 때 오면 되게 이쁘겠다.
그 얘기 하더라. 너무 저쪽에 단풍에.
이제 2.2km 남았어. 오, 화장실 큰데? 화장실하고, 이건 무슨, 뭐, 문 이름 있던데? 금정산성 북문.
이게 북문인가 보다.
여기가 북문. 여기가 59분.
설마 저긴가?
저건 성인데,
설마 끝이 저긴가?
저렇게까지 올라가지 않을 거지.
와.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아, 저 위에 다리가 있는데?
아, 그렇네.
그지?
저거 맞는 것 같은데.
저건 맞아. 아까 그거 맞는가 보다.
저게 1km라고?
오, 저기까지가 1km라고?
너무
지원센터도 있고,
좀 씻고 싶은데.
세심정. 따라가네, 같이.
그런 이쁘네. 이게 금샘 400m.
금세면 400 타고 우리 어디 가려는데?
우리는 고당봉 200m. 데크 계단이네.
나도 이렇게 올걸.
마지막 계단인가?
그렇네. 다 왔네.
저기가 북문이고, 북문 저 밑에 보이네. 저기는 부산 해운대까지 보인다. 줄이구나. 와.
위에 올랐을까? 무섭다, 근데.
무시무시하다. 내려갈 때는 이쪽으로 내려간다고? 자, 이제 다방리 8km로 갑니다. 11시 8분에 내려가는 거야?
아까 11시 도착했겠네. 아니, 줄 섰으니까.
여기는 길이 험한데? 올라올라 그러면 거꾸로 올라오면 되게 힘든데 진짜. 고당봉 0.3, 3.4.
내려가다 보면 좀 잘 내려가서.
저 위에 보여? 봉우리. 내려오니까 여기가 길은 또 더 낫네.
응.
흙길이. 근데 먼지가 난다.
길도 여기가 낫다, 그지?
근데 흙이 있어서.
먼지는 좀 있는데.
야, 얼음이 다 얼어 있어, 부산에.
코코아, 커피, 돌체 라떼.
코카커피로 짠.
따뜻하네.
이 맛으로 먹는 거지. 오롱 하나 줄까? 아빠 줘?
그래. 여기는 그냥 산책로 수준인데.
아니, 옆에 이 나무 있잖아. 한라산 이런 거.
와, 넓다.
해가 나려고 그런다. 날씨가 정말
왜 필요해? 범어사 아직 1.8이 남았다.
1.8이야 남았.
나무가 되게 좋다. 이쪽은 소나무인데.
근데 정신 안 먹는 거야. 괜찮을까?
플렉스
다 있는데 쿠팡플레이에 엄마가 보는 프로가 다 나오는데 최강야구가 나와.
700. 고단봉 2.9, 0.5, 범어사는 500m 가야 돼.
응.
그럼 여기는 뭐야?
부처님 많은데 부처님 만드는데.
어? 이거 동불인데, 동불. 만드는 데인가 보다. 밖에 이름도 없어. 내원암, 아까 불상이 내원암 불상인가 보다. 나 나오는 길이네. 어우, 차 많이 들어왔다. 꽉 찼다. 아, 그 비빔밥이네. 산채 비빔밥. 응? 12시 25분. 한 10분 더 내려왔겠네.
금정산.
일방통행으로 돼 있어서 좀 나은 것 같다.